네, 지금 북측 응원단이 퇴장하고 있는데요. 오늘 멋진 공연과 화려한 퍼포먼스로 이곳 라이브 사이트에서 함께해 주신 북측 응원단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뒤로 좀 물러나 주세요. 뒤로 좀 물러나 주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계속해서 북측 응원단이 퇴장하고 계신데요. 네, 환호의 함성과 또 손을 좀 흔들어 주시면서 네, 오늘 함께해 주신 시간들 또 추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뒤로 좀 물러나 주세요.
네, 북측 응원단이 가는 마지막 걸음까지 우리 관람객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엄마 이리 와봐. 이쪽 잘 보여. 이쪽.
네, 다시 만난 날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조심히 돌아가십시오.